자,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정원 테라스가 있는 복층 집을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운정역까지도 가깝고 주변에 운정역 하면은 인프라 뭐 지금 많이 또 개발돼 있죠. GTX라든지 스타필드라든지 넷플릭스 영화 세트장이라든지 기타 등등 정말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인프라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여기는 정말 대단지 그런 빌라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은 전실이 아니라 뒤에 입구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은 특별하게 이렇게 이제 문을 따라서 들어오면은 정원부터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돌담을 따라서 양 옆으로는 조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한쪽을 밀고 한쪽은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뭐 그냥 이대로 놔두시고 조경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쭉쭉쭉쭉 따라오시다 보면은 자, 이렇게 나무 데크가 깔려 있는 테라스가 넓게 펴져 있습니다. 이쪽에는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는 또 사이드로, 양 사이드로 해갖고 안쪽은 또 커요. 또 크리스마스 트리 할 수 있게끔 다 준비했기 때문에 올 겨울 맞이하실 준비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계약하시면 그러면은 부장님이 크리스마스 트리 꾸며주나요?
제가 직접 꾸며 드릴게요.
예.
네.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돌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 할 수 있게끔 나무가 되어 있고, 여기도 조경 같은 거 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쪽까지도
그쪽에도 뭐가 있나요?
야외 테라스가 여기 입구까지도 나와 있기 때문에 한쪽은, 이쪽은 양쪽으로 밀고 이제 텃밭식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어닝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시면은 비 오실 때도 뭐 고기 구워 먹는 거는 전혀 걱정 없고, 여기까지는 돌이 나와 있기 때문에 비가 안 맞아요. 그래서 티테이블 조그만 거 하나 놓고 양쪽 의자 놓은 다음에 뭐 차 한 잔 먹는 그런 여유로움. 그리고 이쪽에는 콘센트와 수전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집 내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이제 전실. 전실은 유모차 접어서 약 한 4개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6개. 대가족이 살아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여기 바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1층에는 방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안쪽에 공용 욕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별도로 없고, 세면 세족할 수 있는 거랑 대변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넓은 사이즈의 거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조경을 볼 수 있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중앙 기준으로 우물형 천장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이제 소파 자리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소파는 직선으로 두시게 되면은 5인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뭐 넓이가 큰, 부피가 큰 소파다 그러면은 4인까지 충분히 가능하시고, 뒤쪽으로는 뭐 액자, 뭐 아니면 책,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 이제 진열할 수 있게끔 돼 있고, 반대편으로는 TV 놓는 공간, TV 같은 경우도 85인치, 뭐 90인치 충분히 가능하시고, 비디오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등이 요즘 나오는 최신 등이죠. 예전에는 옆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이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지금 조명이 여기가 지금 연결을 안 해갖고 안 나오는데 그 점 좀 참고해서 좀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주방, 여기 이제 식탁 자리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식탁은 8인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여기도 다 수납, 그리고 뒤쪽으로는 싱크볼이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편리한 게 수저, 뭐 젓가락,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 바로 여기다 보관할 수 있게끔 센스 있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3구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는 식기세척기, 그리고 광파 오븐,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그레이랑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 갖고 정말 좀 고급 주택에 들어갈 만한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자, 팬트리가 궁금하셨죠? 이 안쪽에 이제 숨은 공간으로 팬트리, 여기도 수납이 되어 있고 창문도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어요. 이 안쪽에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타워형으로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병렬로 설치하셔도 됩니다. 보일러실 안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층 정원 테라스와 거실, 주방을 다 설명을 드렸고, 이제 2층 올라가서 마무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게요. 존나 힘드네. 자, 2층 올라오자마자 바로 숨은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또 있어요. 별도로 이제 짐, 뭐 골프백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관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다른 기타 짐들 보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2층에 크지 않는 거실이 살짝 있죠. 길이는 되게 넓어요. 아니, 길이는 되게 길어요. 근데 폭은 좀 짧아서 소파 놓기에는 좀 그렇고, TV 하나 놓고 그냥 좌식 의자로 앉아서 보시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안쪽서부터 첫 번째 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인데 각 방, 거실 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온도 조절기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앞쪽에 정말 막힘 없고 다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여기 침대, 뭐 책상 이런 것들 아이방으로 쓰시는 것도 괜찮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이랑 동일하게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 놔도 충분하기 때문에 여기도 앞에 다 뚫려 있고 막힘이 없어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안방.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죠. 킹 더블 사이즈 침대를 여기 가운데다가 두신다고 해도 양 옆으로 공간 충분히 남고 밑에 바닥 쪽으로도 충분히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자, 드레스룸이 엄청 깊게 잘 돼 있어요. 환기창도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고 기역자로 나와 있고 여기 화장대까지 바로 입구에는 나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숨은 공간, 팬트리까지 쓰신다고 하면은 안방의 드레스룸으로는 정말 부족함 없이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 드레스룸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는 게 아니라 반대편에 화장실이 있어요. 자, 이렇게 부부 욕실이 나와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기준으로 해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충분히 나와요. 이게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팔을 쭉 펴면 이 정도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샤워하고 뭐 움직이고 하는 데는 동선은 충분하고 화장실 환기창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용 욕실 보도록 할게요. 자, 공용 욕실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와 있고, 자, 바로 뒤쪽 문 뒤쪽으로 이렇게 욕조가 숨어 있습니다. 욕조가 숨어 있기 때문에 화장실 정말 넓게 잘 빠졌거든요. 부족함 없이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2층까지 오늘 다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는 복층이지만 방 3개, 그리고 거실이 2개, 테라스 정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 내집장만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